오케이, 좋아. 한 번 더 할까?
오케이, 빠르게 가. 바이.
오케이, 빠르게 가. 오케이, 좋아. 오케이.
멈출 수, 음, 멈출 수가 없어.
개준석이 살 좀 빼라. 나 이거 <laughs> 지금은 왜 맞고 왜 못 맞고 있는?
제가 주문 드리겠습니다.
골? 골? 골?
자, 이제 그리고
누노 서조치 후보고.
우와. 우와. 아, 좋다. 우와. 이런 느낌이다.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표정을 환하게.
나 우리 아주 이 대표님 때문에 못 산다, 못 살아. 어?
나중에 영상 나오는 거 쓰러지실 거예요.
그러니까, 그러니까. 오, 점점 좋아져. 와, 신기하다. 좋다. 와. 그런 느낌입니다. 한 번 더 환하게 마지막만 더 가까이. 어깨를 딱 붙이듯이 삼형제처럼.
보호자님 어깨 동무 좀 이렇게 한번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렇지, 그렇지.
예.
잡아들여, 잡아들여.
더, 더 안쪽으로 더.
더 안쪽으로. 그렇지. 야, 헤드락은 아니고.
좋아요, 구독.
알림 설정.
그만하겠습니다.
<laughs>